일 호선 영등포역 바로 앞에 위치한 라르파크가 이제 막 입주를 시작했습니다. 입구 바로 앞에 영등포공원과 편의점이 있어요. 라르파크는 지하 이 층부터 십칠 층까지 높이의 두 개 동으로 구성된 도시형 생활주택 아파트입니다. 주차는 백 퍼센트 자주식으로 지하 주차장을 이용하실 수 있고요. 지상 주차장도 꽤 넉넉하네요. 일 층에는 휴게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백일 동과 백이 동 모두 투룸 구조로 총 여섯 개 타입이 있습니다. 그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C타입 먼저 보실게요. C타입은 실사용 면적이 약 열여섯 평 정도 되는 이십 평형 아파트입니다. 거실과 디귿자 주방이 맞닿아 있어 가장 넓어 보이는 구조예요. 요즘 신축에 들어가는 풀 옵션이 모두 갖추어져 있는데요. 세탁기와 건조기 자리까지 넉넉해요. 붙박이장과 화장대가 들어간 첫 번째 방에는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 방에는 다용도실이 서비스 면적으로 들어가요. 화장실에는 거울장과 샤워부스, 젠다이까지 설치되어 있어요. 라르파크 A타입입니다. 일반적인 투룸 쓰리베이 구조인데 실사용 면적이 열세 평이 넘어요. 시스템 에어컨이 거실과 방에 설치되어 있어요. 영등포 공원에 뻥 뚫린 전망입니다. 신축 오피스텔들과 비교하면 확실히 넓네요. 첫 번째 방에는 붙박이장, 화장대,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요. 통창으로 되어 있어 더 시원한 느낌이에요. 두 번째 방 다용도실에는 세탁기와 건조기가 들어가 있네요. 라르파크 임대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세요.